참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기쁨 성도들이 온건 각지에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모든 영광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저들에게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계속 확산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힘들지만 교회적으로도 힘듭니다. 현장 예배가 사라지고 영상 예배로 대체되는 이 가운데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굳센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우리 삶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넘치게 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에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우리의 삶들이 믿음 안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삶들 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남북 문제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최고조로 격한 상태에 있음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한반도의 평화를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오직 이 일을 하시는 이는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경제도 회복시켜 주시고 도덕적인 문제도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러여 이 작은 대한민국이 세계 방방 곳곳에 경제적인 대국뿐 아니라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정과 생활터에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붙드는 저들이 삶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쓰러지고 때로는, 때로는 좌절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찬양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묵상으로 말미암아 샘을 얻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사자 목사님 말씀대로 말씀으로 치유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 텐데, 우리가 올 때는 빈 마음 상한 마음으로 왔다 하더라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샘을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사자 목사님 말씀이 강단에서 외치는 것으로 우리가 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는 걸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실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내자는 사모님이나 이스라엘 자녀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종의 가정에 하나님 넉넉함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의 삶들을 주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이 작은 섬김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섬김이 될 줄 믿사오니 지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또 먼 타국 땅에 가 있는 선교사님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언어와 문화가 모든 환경이 틀리고 다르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또 미자립교회 주님이 있습니다. 저들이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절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도 또 특송으로 준비하는 우리 이승민 집사님 가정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특송을 하나님 받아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